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10절 11절 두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일반적으로 기도의 제 응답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Yes, No, Wait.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도의 제목 Yes. 하나님께서 금지하시는 기도의 제목 No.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시는 기도의 제목 Wait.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마음과 성전을 건축할 소원, 곧 기도의 제목을 가졌습니다. 다윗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No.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수 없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을 때에 다윗은 그냥 가만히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할 것이기에 다윗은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모두 감당했습니다. 솔로몬을 도와서 성전을 건축할 두로왕 히람 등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준비했습니다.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물품들, 금과 은과 모든 기구들을 준비했습니다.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준비한 히람 왕과 그의 아버지 다윗이 준비한 물품으로 솔로몬 성전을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존귀하게 건축할 수 있었습니다. 내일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각자 있습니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기도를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 영혼의 기도를 쌓아야 됩니다. 우리 가정의 기도를 쌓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의 기도를 쌓아야 됩니다. 나라와 민족의 기도를 쌓아야 되는 겁니다. 오늘의 사람들은 기도를 쌓습니다. 그 기도가 쌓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부흥을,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존귀를, 하나님의 임재를 이 땅 가운데에 부어 주십니다. 그러기에 시편 162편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마침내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성전 건축을 만들었고 그 성전 안에 사용될 모든 기구들을 솔로몬은 마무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마무리했습니다. 솔로몬 보기에 좋은 것대로 성전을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이 보기에 좋은 대로 성전 건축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하나님의 디자인대로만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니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유일한 것인 법궤를 그 성전 안에 가져다 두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솔로몬이 법궤를 성전 안으로 가져가는 과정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4절 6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메고 올라갔다. 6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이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초소에 매어 들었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의 날개 아래라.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성전으로 가져가는 것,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은 제사장과 레위인이 하고 있음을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법궤를 옮기는 것은 제사장만 할 수 있습니다. 법궤를 옮기는 것은 레위인만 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아닌 솔로몬이 옮길 수 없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아닌 이스라엘의 높은 지위에 있는 또는 이스라엘의 존경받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법궤는 오직 하나님께서 지정한 사람, 제사장과 레위인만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그의 아버지 다윗이 한번 실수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사무엘하 6장 6절 7절에 보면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것이 법궤를 위한 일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성전 건축을 위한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만 움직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기에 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일이기에 더 하나님의 명령대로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의 경험을 알았기에 철저하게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법궤를 옮깁니다.
건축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법궤를 옮기는 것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여러분 보이십니까? 솔로몬은 지혜의 사람이지만 동시에 철저하게 순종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법궤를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비로소 성전은 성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 11절에 보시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법궤를 성전에 옮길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할 때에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성전의 완성입니다. 아니, 이것이 예루살렘 성전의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의 존귀가 있는 곳. 건물이라는 그것 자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건물을 건물되게 하는 것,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예루살렘 성전은 분명히 화려합니다. 참 영광스럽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 건물이 아무리 화려하다 하더라도 애굽의 우상을 섬기는 건물만 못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아무리 화려하다 하더라도 바벨론의 건물만 못합니다. 건물 그 자체만 보면 사실은 볼품없습니다. 초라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느 건물보다 더 영광스럽고 더 존귀하고 더 화려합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나고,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느끼고, 그곳에 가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핵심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존귀, 하나님의 아름다움. 공부를 하는 동안 이렇게 사역을 참 몇 개월 동안 한 1년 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여러 교회를 다닐 기회가 없겠다 싶어서 달라스에서 그래도 유명하다는 여러 교회들을 주일마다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교회는 사실 파러스 하우스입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배당에 딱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의 따스함이 느껴집니다. 예배당에 딱 들어가는 순간 아, 하나님이 이곳에 운행하시는구나 느껴집니다. 예배당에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의 손이 느껴집니다. 주일 예배를 거의 3시간을 드렸는데 그 시간이 너무 기다려졌습니다. 건물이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더 좋은 건물, 더 화려한 건물, 더 현대식 건물들이 많이 있지만 여전히 그 교회가 기억나는 것은 그 가운데 임했던 하나님의 영광, 그 가운데 운행하시는 성령 하나님. 오늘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가 다름 아닌 이 하나님의 임재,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파킹랏에 들어서자마자 성령 하나님의 운행을 경험하고 교회 건물, 그러니까 계단을 올라오는 순간 하나님의 손을 경험해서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심령이 위로받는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경험하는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솔로몬의 성전이 성전될 수 있었던 것은 단 하나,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존귀, 하나님의 이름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교회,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교회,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파킹랏에 파킹하는 그 순간부터 성령 하나님의 운행을 경험하며 본당으로 올라오는 그 시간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윤선 성도님 또 이찬혁 성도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며 엔젤 가운데에도 주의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셔서 엔젤을 치유하며 회복케 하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 성령님이 운행하는 교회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윤선 성도님은 퇴원하셨습니다. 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찬혁 성도님과 또 엔젤이 병원에 입원하고 또 수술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치유해 달라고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수요 예배 때에는 장이삭 선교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함께 오셔서 선교사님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같이 경험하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님의 영광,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우리 시간 주님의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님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님 볼 때까지. 우리 선포합니다. 내는 주님의 영광을 보네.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는 주님의 영광을 보네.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이곳에 가득해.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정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시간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대한민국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학교와 우리의 일터와 우리 교회에 임할지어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그럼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선포합니다. 우리 바다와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